안녕하세요. 에스더입니다. 오늘 예, 차 안에서 또 다른 실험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제가 올해 월요일 지금 어젯밤 맨발 걷기 하고 어, Chinese 국수를 한 그릇 말아 먹고 집에 가서 편안히 쉬고 오늘 이렇게 다시 동행해줄 남편과 함께 어, 길을 나섰습니다. 제가 한 주간 그 정기휴가를 받는다고 했었죠. 그래서 어, 오늘 저희가 예전에 저희가 이제 살던 동네를 지금 다시 지나가면서 어, 많은 한인분들이 잘 모르는, 아마 모르실 어, 그런 작은 폭포가 있는데요. Fenelon Fall이라고 어, 약간 토론토에서부터 한 시간 한 반 정도 동북쪽에 있는 아, 동네, 바로 그 폴 이름에 맞춰서 동네가 있는데 그쪽으로 지금 음, 오늘 오랜만에 추억여행 겸 떠나려고 어, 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리로 가게 되었는데요. 마침 지금 어, 날이 굉장히 흐렸고 집에서 과연 오늘 밤에 기온이 급격히 내려가서 또 이 북쪽 더 조금 북쪽으로는 눈도 온다는 어, 지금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. 그래도 저희는 지금 한번 마음 먹었던 거라 나섰고, 저는 어, 만약에 그곳에 가면 아, 또 저희가 예전에 걸었던 비치도 있고 혹시 기회가 되면 또 맨발 걷기를 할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얼마 전에 신었던 뚜껑 양말 챙겨서 어, 많이, 어, 두, 그것은 굉장히 두꺼운 거고 그날 그렇게 많이 더러워지지도 않았고 해서 이미 빨아서 다 두었던 것을 다시 가져 나왔고요. 어, 언제 시간이 되면 뚜껑 양말을 어, 좀 더 많이 만드는 걸 한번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, 사실은 저는 모든 것을 쉽고 간편하고 간단하게 만드는 걸 좋아해서 뭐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뭐 엄청 예쁘게 만들어야 될 일도 아니고, 예, 그런 것들을 할 생각이 머릿속에 있습니다. 이번 주 어, 제가 정말 소중하게 이 시간들을 그동안 못했던 일들을 하면서 또 잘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음, 일단 오늘은 또 오늘에 충실해서 오늘 하고자 했던 일을 하고요. 어제 만났던 어, 친구에게 어, 제가 전해줘야 할 또 물건도 있고 음, 그거에 관련돼서 또 드리고 싶은 이야기도 많은데, 아, 오늘 오고 가며 기회가 되면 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은 저희가, 아, Ravenshoe라는, 어, 국도에 지금 고속도로 잠깐 벗어나서 여기를 달리고 있습니다. 중간중간, 어, 계속 다 찍기는 무리일 것 같고 중간중간, 어, 인상적인 곳에서, 어, 조금씩 또 담아서 이 영상들을, 어, 정리해 볼까 합니다. 네, 여기 지금 도로 무슨 공사 중이어서, 어, 그런 혼 길에 이렇게 세워놓는 저런, 어, 것들이 많이 보이네요. 예, 케네디를 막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조금 전에 블랙 리버, 어, 방향을 이쪽을 찍다 이쪽을 찍다 하다 보니 지나버렸습니다. 아, 저쪽에 지금 또 하늘에 구름도 예쁘고요. 어, 요 동네에 어, 아들아의 친구가 살고 있어서, 어, 라이드해서 데려다주고 데려오느라고 오고 가곤 했던, 어, 곳이기도 합니다. 저 안쪽으로는 그 이집트 계통, 계통, 이집트 후손, 그 성경에도 나오는 그 Coptic, Coptic 그 교회가 아, 저 안쪽에 있었습니다. 이렇게 시골같이, 어, 이런 곳에 또 조그만 마을에 모여 살고 있는지 그런 집도 있었고요. 제가 생각나는 것들을 말하면서 이곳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저 아래쪽 저기 지금 워터 타워가 아, 저 멀리 보였는데요. 어, 각, 음, 동네 큰 도시나 마을에 들어가면, 어, 이정표처럼 어디 그 동네 이름이 붙어 있고 한 워터 타워를, 어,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그 워터 타워 있는 동네가 저희가 살았던 동네입니다. 아, 새로 단지가 조성되면서 조그만 마을이, 어, 커지고 있었는데 당시에 저희가 그리로, 어, 이사 왔고 또 좋은, 어, 믿음의, 어, 가족들을 만나줘서 함께 신앙생활도 하고 정말 알 수 없는 은혜로 살았던 시간들이었습니다. 많은 것들을, 어, 경험하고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삶을 거기에서 누렸습니다. 자, 조그만 마을이라서 인구가 당시에 한 오천 명 정도, 그리고는 이제 조금씩 늘어나서 지금 아마도 글쎄요, 한 육천 명 가까이 됐을까 싶습니다.
음, High Street를, 어, 바로, 바로 이 High Street로 이렇게 들어가면, 아, 그 여기 조그만 small downtown이 나오고요. 여름이면 축제를 하곤 합니다. 어, 한때 그 가을쯤 돼서 삼 일간 아주 어, 큰 fair가 열리는데, 어, 아주 기가 막힌, 어, 한 행사를 보았는데요. 어느 저녁 무렵에 음, 모든 희한하게 생긴 트럭들 뭐 다 모여서 트럭들이 경주하는 것처럼, 어, 무슨 쇼를 했는데요. 그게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. 어, 다양한 트럭들이며 그 엄청난 공간에, 아, 여기 지금 저희 남편이, 어, 너무 늘 신기해하는 하얀 소, 검은 소, 또 이렇게 노란 소, 뭐 색깔이 정말 다양한 소들이 지금 보이죠? 오늘 마침 소들이 소떼가 나와 있었습니다. 저 소들, 음, 볼 때마다 하나님은 어떻게 이렇게 모든 동물도 다양한 색깔로 사람만 흑인, 백인, 황인 막 있는 게 아니라 소들까지도 저렇게 다양하나 해서 저희들이 늘 감탄하곤 했던 곳을 지나왔습니다. 지금 여기가 하이웨이, 아까 그 High Street에서 돌면서, 음, 지금 이제 이 하이웨이가 꺾였습니다. 아, 아무튼 여기는 언제 지나가도 그 풍경이 참 좋았는데 오늘은 또 구름이 여름에 파란 하늘 위에 한두 점 떠 있는 구름하고는 다른, 어, 웅장한 듯도 하고 굉장히 멋있는 구름이 지금 보입니다. 제가 여기를 지나가면서 이렇게, 어, 멘트를 하면서 오늘 이런 영상을 찍게 된 것도 정말 우연이 아닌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감사한 마음에 가슴이 벅차는 느낌이 듭니다. 방금 지금 시볼드 포인트라는 사인을 지나갔는데요. 어, 지금 가고 있는 곳, 어, 반대편 운전자 쪽으로, 어, 보면 여기 Park Road가 지금 보이는데, 이 Park Road는 여기에 알곤킨만큼 엄청나게 큰 주립공원은 아니지만 주립공원으로 가는 길입니다. 바로 옆에 있고요. 그 주립공원 내에, 어, 호수랑 심코 호수랑 같이 붙어 있어서, 어, 사람들이 와서 그 민, 캠프를 할 수도 있고 캠프를 할 수 있게 아주 잘 조성되어 있는 park입니다. 저는 오래전에, 아주 아주 오래전에 처음 그곳에 오게 된 것은, 어, 저희가 다니던 한인교회에 그 전교인, 음, 소풍으로 다니러 와서 게임도 하고, 어, 굉장히, 에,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전 교인들과 정말, 어, 의미 있는 하루를 지냈던 것을 늘 기억합니다. 그 후로 제가 그런 공원이 있는, 그때는 그 공원이 어디에 위치한지도 잘 몰랐었는데 나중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는 그 공원 근처의 마을에 와서, 어, 호수도 즐기고 또 자연도 많이 누리고 뭐 때로는 밍크도 보고 정말 우리가 다른 어떤 곳에서도 누릴 수 없는, 특별히 호수가 너무 좋아서 제 다른 영상에 그 맨발 걷기 하고 있는 영상에 어, 그 비치가 있습니다. 윌로우 비치라고 제가 찍은 곳이 있을 텐데, 어, 그 거, 거의 제가 이 새로운 오로라라는 동네로 다시 이사 오기 전까지 어느 해, 한 이 년 전 해에는 오십 번 이상을 호수에, 어, 입수하고 물에 몸을 담그고, 어, 그 호수 안쪽 깊이까지 들어가서 밖을 바라보고 사진을 찍고 막 너무 그 물과 자연과 호수 이런 것들을 너무 감사하며, 어, 누렸습니다. 저희는 보트도 없었고 또 뭐 다른 사람들이 누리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지만 맨몸으로 또 뭐 작은 그 튜브나 또 보드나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물속에서 노는 것을 너무 좋아해서 하나도, 어, 우리가 갖지 않은 것에 대해 부러워하지 않아도 될 만큼 가진 것, 우리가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며 누릴 수 있었습니다. 정말, 어, 뭐 때로는 저희들은 이민, 이민자이기도 한 거죠. 이민을 왔던 것은 아니었지만, 어, 이 나라에 살게 되면서 이곳에 이미 정착해서 살아가는 많은 그 다른 캐네디언들의 삶을 직장에서나 또 이렇게 사람들을 교회에서나 만나고 보면서 이미 저희보다 가진 것이 많은 상태에서 시작한, 뭐 그들도 이미 유럽이나 어디 캐나, 다른 곳에서 다 이민 온 사람들이었겠지만 조상들이 이미 더 먼, 더 일찍 이 나라 땅에 와서 정착한지라, 어, 이미 땅도 있고 집도 있고 갖고 있는 것들이 이미 많아서, 어, 잘 누리고 있는 이곳에 오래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을 보면 참 부럽기도 할 때도 있고 상대적인 빈곤을 느껴야 할 때도 있었고, 어, 그랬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늘 아, 뿌리가 옮겨지는 것처럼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완전히 옮겨져 온 저희들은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어떤 우리가 우리의 어떤 생각으로 온 것 같지만 하나님의 섭리하심 속에 딸려 어, 이곳에 와서 다시 어, 다른 삶을 경험하고 살 수 있도록 해주신 것만도 큰 은혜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와 교회 생활과 여러 가지 경험들 속에서 어, 세상을 또 다른 눈으로 볼 수 있게 하나님께서 많은 어, 것들을 알게 하신 것 같습니다. 음, 우리가 뭘 생각하든 어떤 마음과 태도로 어, 사물과 상황을 바라보냐에 따라서 어, 우리가 느끼고 감동하는 것 자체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. 정말 attitude is everything. 우리가 어떤 태도로 어, 사, 상황을 바라보는가는 굉장히 사는, 살면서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그래서 어, 그냥 가진 복을 세어보며 지금 내게 주어져 있는 상황들을 에, 감사하고 또 혹시라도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울 때 그런 시간을 지나는 분들이 있다면 어쩌면 그때가 더 감사해야 할 시간일지도 모릅니다. 제 경험으로 볼 때 그러고 나면 나중에 정말 아, 이래서 이런 일들이 다 일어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느끼고 감사하게 될 때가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. 아, 이곳을 지나가면서 느끼는 느낌은 어, 정말 우리 생각대로 모든 일이 다 되어지지는 않았지만 어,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어, 그렇게 우리를 삶을 인도해 오신 하나님의 손길이 마구 느껴져서 제가 갑자기 울컥해진 것 같습니다. 어, 감사함으로 이 땅을 다시 지나다니는 것 자체가 어, 감격스럽습니다.